네, 안녕하세요. 또 투어를 지금 5년차 뛰고 있는데요. 이렇게 5년차 뛰면서 좀 오랜만에 이렇게 두 달간 쉬게 됐는데, 되게 연습도 많이 하고 좀 체력적으로 보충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또 지금까지 이정은6의 뭔가 골프 선수의 삶을 많이 살았다면은 이번 두 달간은 뭔가 20대 초반에 25살 이정은의 삶을 좀 많이 즐겼던 것 같습니다. 네, 공백기가 조금 긴 만큼 오랜만에 시합을 함으로써 조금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요. 또 이런 많은 팬분들과 스폰서분들이 기다렸던 이 대회가 열린 만큼 선수로서 최대한 열심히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다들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고 지친 상태이실 텐데 저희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면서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저도 이제 연습장 들어서면서 입구에서부터 KLPGA 협회에서 선수들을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써주셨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고요. 그만큼 선수들도 좀 신경을 쓰고 잘 관리하고 플레이해서 성황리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도 오랜만에 시합을 하는 거라 어떻게 플레이할지 어떤 감을 가지고 제가 플레이할 수 있을지 예상이 잘 안 가서 조금 저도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상위 탑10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해볼 생각입니다. 네, 6월에, 7월에 있었던 이제 올림픽이 갑자기 연기가 되면서 굉장히 목표를 타이트하게 잡고 좀 시합을 긴장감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요. 이렇게 연기가 되면서 조금 맥이 빠진 게 없지 않아 있었고요. 그래도 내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올해부터 또 준비를 열심히 해서 또 내년에 또 올림픽 나가는 목표로 꼭 세워서 경기하고 싶습니다. 네, 저도 이제 하나 언니처럼 연습장에서 많은 선수들이 좀 부러움을 많이 받았어요. 좀 특히 남자 프로 선수들이 시합에 있다는 거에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이렇게 또 KLPGA 협회에서 또 여자 선수들에게 대회를 만들어주신 거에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많은 선수들이 힘들어하는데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상금을 주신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순간에 한국보다 일본이 더 심각했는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연기됐다는 그 결정이 굉장히 옳은 결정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